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자!
알가? 어디 가세요?
두끼! 두끼에 5끼 먹으러 가요.
웃기나?
그래. 자막에 내가 눈이 없는 게 아니라 이게 눈이 부셔서 눈이 이렇게 된 거라고.
눈 어딨어?
대망의 중국당면. 짧아서 먹기 어려울려나?
그러게.
응?
크림부터?
응. 엽떡 소스인가 이게?
이거?
엽떡?
이걸 이거 넣어볼까?
엽떡 소스래. 어.
조금만. 중국 당면. 시스터.
응.
아, 해봐.
이거 하나랑 두끼 소스 하나 해볼까?
어.
이거 하나.
두끼 소스 두 번.
두 번?
응.
아, 크림 담았던 거라 조금.
저는 이거를 좋아해.
5개. 중국 당면도 좀 넣지. 클리어.
기다리면서 어묵 하나 해라.
뭐야? 어묵은 이게 묘미다. 다시 볼까?
음.
잘 만든 것 같은데.
내가 했다.
부대찌개 잘 먹었습니다.
부대찌개라니.
그거 조금 너무 맛있다.
맛있다.
꼬돈, 꼬돈. 떡볶이에 꼬돈은 또 처음 먹어보네. 와, 고기 실하다. 약간 보컬 꼬돈이다.
기계 꼬돈꼬돈 거리네.
라면? 아, 매워. 꼬돈 먹어.
꼬돈 안 먹는다. <laughs> 진짜.
아니, 맛있다니까.
안 먹으면서 누가 노래 부르라대.
소화시킨다.
아이, 꼬돈 그만해라.
떡 비엔나 꼬돈. 아, 또 갖고 왔다. 난 튀김 러버야. 야, 이 꼬돈이랑 닭가슴살 튀김. <laughs> 아니, 아니야. 한번 먹어봐. 꼬돈이랑, 아니, 내가 하나 먹는다 했잖아.
꼬돈 언니가 만드나? 어, 꼬돈 언니가 만드나?
너무 자부심 강하나.
응.
<laughs> 맛있어.
그만해.
고티, 고티.
고티 바사삭. 오. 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보자.
맛있다니까. 야, 뭐, 니한테 맛없는 거 어제 추천하더라. 약간 컬이 있다니까?
그냥 꼬돈이다. 저기만 CJ에서 나오는 한입 미니 돈까스.
<laughs> 할래. <laughs> 필수, 필수. 요거지요, 요거.
맛있네.
28년간 볶음밥만 드셨다는.
이런 것도 왔다.
그거는 그거다, 이거다.
아, 그건 참기름. 여기 소스 좀 뿌려왔었는데. 어때요? 내가 했지만 너무 맛있다. 역시 볶음밥 장인답다.
그래서 저는 장인 같은 옷 입고 왔다.
어.
내 노른자 남겨놓은 거랑 비벼 먹을 거야.
오, 맛있겠다.
고집이 뭐 이 정도는 해야지.
먹팁이네, 먹팁.
보드랍네. 볶음밥이 보드라봐. 이거 먹고 어디가?
언니 뭐 옷 구경하러 간다며. 이거지, 이거.
좀에 탄 거 같은데 얘.
좀 타야 맛있다. 꼬독꼬독.
꼬들꼬들? 뭐라고?
배부르다, 이제.
진짜 많이 먹었다.
어?
옷 골라봐봐. 봄옷.
이거. 어, 사줄게. 이거 어떤데?
이거 좀 뭐, 오픈 숄더.
어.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이렇게.
어. 봐봐.
어허.
진짜 작다.